네, 그렇다면 이혼 사유에 대해서는 자녀에게 어느 정도까지 설명을 해줘야 될까요?
네. 어, 자녀들 입장에서 제일 그 불편하다고 이야기하는 게 아이들도 눈치를 채서 사실은 알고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음. 네.
네. 그러니까 뭐 가정의 분위기, 엄마 아빠의 다툼 이런 것뿐만 아니라 또 친척들한테서 건너서 듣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음. 아.
근데 직접적으로 묻지는 못하지만 아이가 혼자서 생각하고 상상하고 어, 그 이렇게 될까 저렇게 될까를 혼자서 견디는 것 자체가 불안을 느끼게 하고 어, 이런 불확실성이 아이를 힘들게 하기 때문에 감추고 혼자서 상상하게 하는 것보다는 이혼 사유에 대해서는 기본적인 사실을 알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음. 음. 음.
어린 자녀에게는 어, 안전이 가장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환경을 어, 잘 설명해서 구조화시켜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앞으로 어, 밥은 이제 누구랑 지내게 될 거고, 누구랑, 누가, 누구랑 식사를 하게 될 거고, 누가 잠을 재워줄 거고, 어, 그리고 떨어져 사는 부모와는 얼마 만에 한 번씩 이렇게 만날 수 있게 되는지, 이런 궁금해할 만한 것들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해주고 이해를 시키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조금 커서 그 이혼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 그 연령에 보통은 여덟 살 이후면은 이해를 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뭐 이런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러이러한 생각이 달라서 이제 뭐 헤어지게 된다던가 아이가 또 질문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완전히 오픈하는 것은 아니더라도 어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어서 우리는 이렇게 결정을 하게 됐는데 이게 최선의 선택이었어 와 같이 그동안에 이제 이혼을 결정하기 전에 최선의 노력을 함께 했었다는 거에 대해서도 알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여기서 또 필요한 거는 부모 중에 이제 한쪽 편을 들면서 음, 강요하는 거 이런 거는 정말 어, 조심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네. 음. 저 되게 흔히들 실수하시는 부분이 바로 그건 것 같아요.
음.
애한테 뭐 배우자의 험담을 하거나 이런 게 굉장히 안 좋다는 거죠.
음. 네. 네, 일단 불신하게 되고 탓하게 되고 우리 가정을 깬 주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는 아이에게도 좋지 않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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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